할 수 있겠지? 응. 자, 그럼 얘는 한번 직접 풀어봅시다. 네.
사십 도.
잘 나왔어? 응. 자, 잘했습니다. 자, 이제 유형 십일 번 들어갈 건데 문제를 풀기 전에 잠깐만 여기를 먼저 설명을 할게. 자, 원이 있고 원 바깥에 한 점, 요게 있대요. 자, 원 바깥에 한 점에서 원에 이렇게 접선을 두 개 그었다고 합니다. 자, 접선을 두 개 그었대. 요렇게. 그랬으면은 접선인 거니까 중심에서 접선까지 이렇게 수직, 요렇게 수직, 뭐 요런 식으로 끌 수 있겠지? 음. 그러고 나서 얘를 중심과 접, 어, 원 밖의 점 요렇게 끄어 보면은, 음, 자, 이렇게 두 개 삼각형이 일단은 합동이야. 어, 근데 왜 합동인지 잠깐 다시, 다시 봅시다. 자, 이 삼각형, 직각 삼각형 중에 빗변 H가 일단 H가 공통인 거지. 빗변이 공통인 거고, 그리고 원의 반지름이 같아. 그지? 반지름이 같아. 그러면은 길이가 하나, 길이가 한 개씩 같다라는 거고, 그리고 나서 직각입니다. 그러니까 직각입니다. 직각을 영어로 라이트라 하니까 R인 거지. 자, 그래서 한 직각. 그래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 둘은 알에이치 합동이라서, 합동이라서 결국에 여기의 길이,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도 같아지는 거지. 음. 자, 그래서 다시 원이 있을 때 원 밖에 한 점에서 이렇게 원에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그어주면은 결국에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아진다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여기다가도 조금 다시 원 밖에 점 있을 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다. 음. 자, 이제 문제를 직접 풀어봅시다. 자, 자, 원 밖에, 원 밖에 점을 세 개나 그었네. 자, 사백구십오 번. 자, 그러면은, 아, 원을 먼저 그리고 삼각형 그리는 게 낫겠다. 음.
아, 몰라. 이렇게 그려 그냥. 찌그러져도 괜찮아. 자, 요렇게 이때 자, 이게 A, B, C 점이고 여기가 D, E, F 그리고 이렇게 세 삼각형이 어. 육십 도, 오십 도. 음. 자, 이렇게 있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여기가 X입니다. 이때 X를 구하라는 거야. 음. 자, 그러면은 원 밖에 세 점에서 접선을 이렇게 이렇게 다 끄은 거니까 요쪽의 길이랑 요쪽의 길이랑 요쪽의 길이 다 같아지는 거지? 음. 자, 그럼 총 이등변 삼각형이 한, 둘, 세 개 나와 있을 거야. 어. 한 개, 두 개, 세 개. 그럼 일단 각도를 아는 여기부터 구해보면은 얘네 둘의 합이 백삼십이라서 하나의 각도는 각각 어, 육십오, 육십오 이렇게 나눠 가질 거고, 음. 자, 다시 이 X를 활용하기 위해서 저평각을 써보면은 얘의 저평각은 어딜까?
어,
어, 거꾸로 가는 과정이지?
아, 거꾸로.
어.
아, 이, 각 이.
각 이라면은 자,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어딜까요?
마주보는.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어디 부분일까?
일 번?
일 번, 그죠?
어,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자, 저평각을 찾아가는 과정이야, 거꾸로. 자, 이 각에 마주보는, 이 각이 마주보는 현에 끈 다음에 궤랑 접선 마주보는 여기, 여기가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여기가 X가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얘네 둘 같다 했으니까 여기도 X가 되겠네. 음, 그럼 X 더하기 백이십오는 백팔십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원 밖에 점 있으면은 길이가 같다 쓰면 되는 거고, 자, 사백구십칠 번. 자, 얘는 일단 호의 길이의 비가 또 나왔네. 자, 어, 호의 길이의 비. 음.
음, 자, 잘 그렸네. 자, 그러면은 요렇게 나와 있는데, 자, 원 밖의 점 P는 여기 P에서부터 각각 길이가 어, 같아질 거니까 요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 또 보이니까 얘네 둘의 합이 백사십이 될 거고 각각 칠십 도, 칠십 도가 될 거야. 음. 그러고 나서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보이면은 저평각을 써야 된다 했어. 저평각. 자, 그래서 저평각을 찾아봅시다. 일단 이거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부터 잠깐 찾아보면은 빨간 색깔, 아, 여기부터 찾아보면은 이게 여기 접선과 이 현이 만나는 각이니까, 음?
아, C?
어, 그죠? 이렇게 마주보는 여기가 칠십 도가 될 거야. 그지?
음,
칠십 도가 될 거야. 자, 그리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될까? 여기를 빨간 색깔로 칠십이라 해보면은, 칠십이라 해보면은 얘가 접선, 이렇게 접선이고 현이 만나는데 얘가 또 마주보는 얘도 또 칠십이네? 응, 칠십입니다.
음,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자, 이렇게 사각형을 보세요. 사각형을 보세요.
오, 백팔십 도.
어, 어, 백팔십 도. 어, 잠깐만, 이거는 내접하지가 않는데?
어라, 아닌데? 아, 그러네.
어, 잠깐만, 내접하지가 않는데? 어, 사백구십칠 번. 어, 내접하지가 않는데? 아, 이 조건을 안 썼다. 자, 문제에서 이걸 안 썼다. 에이씨 대 비씨가 삼 대 일에 이 조건을 안 썼네.
아, 음, 음,
자, 에이씨 대 비씨, 호의 길이의 비가 삼 대 일이에요. 어, 자, 그러면은 자, 에이씨의 원주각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데 여기가 X고 그럼 에이씨가 X 부분이 되고 비씨 부분은 비씨 부분은 여기가 되겠네?
음,
음. 근데 자, 이렇게 하면은 너무 헷갈릴 것 같아. 여기 삼 대 이라 했으니까 여기를 차라리 삼 엑스, 이 엑스라고 하는 게 훨씬 쉽겠다. 그지? 그래서 여기를 다시 삼 엑스라고 고쳐주면은 자, 비씨가 이 엑스라 했으니까 비씨의 원주각을 이 엑스라 하면은 전체 삼각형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다 해서 오 엑스 더하기 칠십 도는 백팔십 도입니다. 어, 될 수 있을 거고 오 엑스가 백십 도니까 결국에 X가 이십이 도 돼서 삼 엑스, 우리가 구해야 되는 삼 엑스는 여기 삼 엑스는 육십육 도입니다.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음.
음.
자, 정리 잘했어?
네.
응. 자, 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유형 십이 번 들어가기 전에 자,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붙어져 있는 거야. 이때 성질을 잠깐 알아볼게. 자, 요렇게 여기가 접선인 거고, 접선인 거고. 자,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한 개, 두 개가 이렇게 있대. 자, 그러면은 여기를 잠깐 X라고 해보면은 얘의 저평각을 찾는 과정. 자, 이 각이 마주보는 현과 접선이 이렇게 만났을 때 여기가 저평각이 되는 거지. 어. 그리고 여기랑 여기는 막꼭지각으로 X가 될 거야. 음. 그리고 다시 여기 이 원의 저평각이 X가 되는 거지. 어.
네.
그랬을 때 그 현, 어, 현과 마주보는 여기도 똑같이 X가 됩니다. 라는 성질이 보여. 자, 그래서 결국에 큰 그림을 봤을 때 원 두 개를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껐을 때 얘네 둘이 평행입니다 라고 할 수 있지. 어, 왜냐하면은 요렇게 억각 쭉 내려와서 요렇게 억각입니다. 해서 억각, 억각입니다. 음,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야. 음. 자, 그래서 둘이 붙어 있을 때는 하나를 건너뛰고 평행, 평행입니다 라는 거야. 음. 자, 평행, 평행이고, 자, 그 다음 이제는 내접하는 거, 내접하는 거를 잠깐 그려볼게. 여기 차이가 이렇게 똑같이 접선을 지나긴 하지만 하나는, 아, 하나는 안에 들어가 있는 내접한 형태야. 그랬을 때 똑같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봅시다. 이 경우 자, 한번 봅시다. 똑같이 여기도 X라고 잠깐 해볼게. X라고 해보면은 지금 작은 원 보지 말고 큰 원 봤으면은 얘의 저평각을 찾기 위해서 이 현이 마주보는, 아니, 이 각이 마주보는 현 찾아주고 그 현과 접선이 이렇게 이루는 각도가 저평각이 되는 거지. 음. 자, 이렇게 저평각이 되는 거고, 이제 작은 원을 보면은 이 저평각이 현에서 마주보는 요쪽 각이랑 또 같아지는 거야.
음.
음, 작은 원 봤을 때 저편각에서 현이 마주보는 요쪽이 대각이니까. 자, 그러면은 결국 이 두 원을 같이 보면은 음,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이 직선이 평행합니다. 알 수 있지? 자, 왜냐하면은 여기는 이렇게 동위각으로 같아지고 어, 아까 여기는 억각으로 같아집니다.
음.
음, 잘 정리됐어?
네.
음, 자, 잘 정리됐으면 사백구십팔 번 한번 직접 풀어볼까?
네.
음.
사 번?
그쵸? 너무 잘하네. 음, 너무 쉽네. 자, 그러면 오백 번도 너무 쉬울 것 같긴 한데. 아이, 오백 번도 빨리 해봅시다.
네.
어. 응, 했어?
음.
어, 얼마 나왔어?
백오십.
아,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음.
자, 그러면은 만점 도전 뒤에 숙제 이제 방학이잖아. 그래서 만점 도전까지 다 할 건데, 어, 오늘 조금 숙제가 많을 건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맞다. 어, 방학이다. <laughs>
<laughs> 맞아, 방학 재밌긴 하지. 자, 그래서 만점 도전은 지금 세 문제 다 같이 볼 거야.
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도 아니고 사각형도 아니네. 자, 이때 다각형 지금 둘, 넷, 여섯, 육각형 나오면은 어떻게 한다 했더라?
그 원주각은 놔두고 선.
어, 그치? 자, 사각형으로 놔두는 건데 원주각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사각형으로 나눈다 했어. 자, 그래서 나눌 건데 잠깐만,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D, E, F.
자, 요렇게 되겠네. 자, 이랬을 때 각 X도 더하기 각 Y도를 구하라 했어. 자, 그랬으면은 일단 원주각을 살려서 원주, 아, 이거, 이거 갖다 대고 표시 안 했다. 원주각을 살려서 사각형으로 나눌 거야. 자, 그러면은 지금 알고 있는 원주각, 아니, 중심각이 육십 도네? 그럼 얘를 어떻게 원주각 요렇게 하건가 아니면은 요렇게 하던가 요렇게 하던가 해서 알 수 있을 거야. 음. 근데 여기랑 여기랑 호의 길이가 같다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어보면은 요렇게도 그어보면은 삼십 도, 삼십 도 요렇게 나올 수 있을 거고, 음. 삼십 도, 삼십 도 나올 수 있을 거고, 이렇게 여기 잠깐 삭제하고 보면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겠네. 음. 그러면은 지금 Y 요쪽 부분 더하기 요쪽 부분의 합은 얼마일까요?
백팔십.
백팔십, 백팔십 더하기 그냥 육십 하면 되겠죠? 음.
음,
자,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음, 그런 식으로. 자, 그리고 오백십팔 번은 자, 일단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도 보이고 육십 도도 보이네. 그러니까 저평각이 보이네. 자, 그랬을 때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잠깐만. 자, 요렇게 되겠네. 음. 자, 그랬을 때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그래서 반지름을 구하려면은 이렇게 중심을 지나게끔 요렇게 그어줘야 돼. 그지? 자, 그어줄 거면은 또 반원이 보여. 반원이 보여. 자, 그러면은 하고 반원 요렇게 반원이 오호 반원 요렇게 되면은 반원이 보이니까 여기에 크기가 구십 도입니다.
아,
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문제. 음. 자, 그러면은 여기가 저평각이 구십 도라는 건데 그러면은 여기랑 이 현이 마주보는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지? 음. 자, 육십 도가 되겠지? 그러면은 이 비씨호의 길이 원주, 아니, 원주가 원주각이 육십 도고 여기도 육십 도가 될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노란 색깔 요 삼각형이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면은 삼각비를 떠올릴 수 있겠지?
음, 네.
음. 자, 그때 삼각비 뭐더라? 자, 여기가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면은
어, 루트 일 대 루트 삼 대 이
어, 어, 잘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사 루트 삼인 거면은 지름이 얼마야?
지름이 <laughs>
어.
삼분의 팔 루트 십오?
진짜? 자, 잠깐만.
아, 아니.
자, 여기 높이에 해당되는 거 내가 빨간 색깔로 이렇게 그렸다. 어, 그 길이가 높이가 사 루트 삼이래.
아, 아.
어, 근데 루트 삼이 사 루트 삼이 되려면은 곱하기 사를 한 거지. 곱하기 사를 한 거지. 어, 그러면은 자, 여기 빗변이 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곱하기 사를 하면은
아, 루트 삼이구나. 저 루트 오로 보았어요.
루트 오로 봤어?
네.
아이고, 너무 내가 너무 작게 적었나? 자, 자 이렇게 되면 되죠.
아하.
음. 그럼 반지름 사입니다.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겠지?
네.
음, 그럴 수 있겠고. 자, 마지막 오백십구 번까지 하고 쉽시다.
네.
자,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이렇게 두 개 이어져 있으면은 평행하다라는 걸 떠올릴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잠깐만. 아, 그림 먼저 이렇게. 음.
음.
어, 자, 이랬을 때, 자, 이랬을 때, 음, 여기가 오십오 도라고 되어 있네. 음, 그럼 잠깐 여기 접선을 이렇게, 아이고 좀 삐뚤다. 여기 P인 거야. 자, 했으면은 어디가 첫 번째, 두 번째 중에 어디가 오십오 도일까요?
아, 두 번째.
아래. 그쵸? 여기가 오십오 도입니다. 잘했고, 자, 그럼 여기도 막꼭지가 오도 오십오 도가 되겠네? 음. 자, 근데 잠깐만 X를 구하려고 일부러 여기를 여기로 한번 봅시다. 자, 접평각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 현이 마주보는, 마주보는, 마주보는 각, 여기가 지금 얼마가 될까?
오십.
오십오. 여기가 오십오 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오에이피의 원주각이 오십오 도인 거고, 그럼 중심각 여기는 백십 도가 되겠지?
네.
어, 백십 도가 될 거고, 이게 원이니까 이등변 삼각형 요, 요, 이 두 길이가 같아질 거야.
음.
그죠? 자, 그래서 X는 삼십오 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래서 여기는 평행한 것도 자, 지금 사실 바로 오십오 도입니다 해도 되는데 일부러 다시 증명을 했어. 음. 평행한 거 처음에 바로 집에서 할 때 평행한 거 써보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중심각 중심각 두 배 한 거 쓴 다음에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등변 삼각형 이거 활용해서 한번 풀어봐. 음. 자, 그래서 일단 삼 다시 이는 여기까지 합시다. 음. 자, 그리고 잠깐 쉽시다.